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의 컨텐츠는 5월 다이어리 구경하기. 와! 와인을 한 잔 일단 마셨습니다. 지금 아침 9시인데 이 영상 촬영을 위해서 한 잔만 했습니다. 확실히 와인을 마시니까 사람이 릴렉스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 한번 볼게요. 제가 유튜브를 3월 28일에 첫 영상을 올렸더라고요. 그래서 3월 달부터는 유튜브에 대한 내용이 진짜 많아요. 요게 제 유튜브 페이지거든요. 이게 잘 보이나? 그다음에 요거는 하고 싶은 영상이거든요. 아이디어들을 이렇게 쭉 써놓고 생각하고 있는 게 대전에 있는 카페를 소개하는 영상을 찍고 싶어서 64번, 64쪽 이렇게 가면 이렇게 또 아이디어를 좀 써놓는 그런 방식이에요. 그래서 유튜브 대기에 대한 저의 단상 이렇게 쓴 페이지가 있고, 여기 보시면 67이라고 써져 있잖아요. 그러면 이 페이지가 67페이지 또 내용이 이어진다는 거거든요. 67페이지는 유튜브를 하고 두 달 후에 단상. 여기는 처음 3월에 썼던 페이지고 얘는 5월에 쓴 내용이에요. 올린 영상을 list up을 해봤는데 달별로 봤을 때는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봤어요. 굉장히 많이 올렸다. 재밌어서 아무도 저에게 기한을 주지 않았는데 스스로 채찍질하면서 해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느낀 점 총평 써봤어요. 처음에는 본업을 약간 살짝 등한시를 하고 유튜브에 잠시 미쳐가지고 저의 메인 인컴은 원래 직업에서 나올 거 아니에요. 근데 그거를 버리고, 버리는 건 좀 그렇다. 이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일개미입니다. 주말에 48시간 <laughs> 동안 내내 편집하고 이런 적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거보다는 약간 한풀 죽었어요. 술을 먹어서 그런가 확실히 말을 잘하게 되네요. 이게 4월 달이거든요. 근데 요런 먼슬리로 정착한 지가 좀 됐는데 불렛저널 창시자인 머시기 캐롤 아저씨가 요런 식으로 쓰는 거 올렸는데 좀 깔끔하고 한눈에 볼 수 있고 habit tracker도 바로 연동해서 볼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. habit tracker는 습관을 측정할 수 있는 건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약 먹는 게 있어서 아침약, 저녁약, 유산소, 근력운동, 공부를 했냐, 일기를 썼나, 집을 치웠나, 보시면 잘 안 치우죠? <laughs> 유튜브를 뭔가 했냐, 잠을 몇 시에 잤는지. 유튜브 초반에는 약간 미쳐가지고 새벽 2시에 자고 막 이런 거 있대. 이러면은 막 피곤하고 4월달에 좀 피곤했어요. 잠잔 스케줄도 들쭉날쭉한 걸 볼 수 있죠. 일단 이런 식으로 보면은 그 달이 어땠는지 대충 좀 볼 수 있어요. 여기는 위클리 페이지인데 이렇게 할 일 도 쓰고 뭐 그날 그날 일기도 쓰고 읽고 싶은 책 리스트 이런 것도 여기 쓰고, 이때는 제 생일 주간이어가지고 생일을 맞이해서 부산에 간 거를 그냥 이렇게 귀엽게 간단하게 쓴 거예요. 그다음에 여기도 책 읽은 거, 평일도 인생이니까 책을 읽었거든요. 뭐 그런 내용 있고, 4월 둘째 주 때도 보면은 유튜브밖에 없어, 2주에도. 그리고 여기도 유튜브, 요거도 유튜브 촬영하면서 쓴 거고, 여기도 <laughs> 촬영하면서 쓴 거고, 요거도 혼술 영상 쓰면서 찍은 건데 그때는 좀 대충 쓰고 나중에 스티커 같은 거로 버무리면 좀 괜찮거든요. 여기는 마이 아날로그 저널이라는 채널을 발견했는데 너무 좋은 거야. 너무 그 감성이 너무 좋고 외국 힙 느낌을 <laughs> 원하시는 분들 마이 아날로그 저널 채널 추천합니다. 이거를 발견한 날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일기에 쓸 정도로 좋았다. 그다음에 여기는 서울 자가의 대기업 다니는 김부장 이야기, 이 책을 읽어가지고 느낀 점도 여기 살짝 썼고요. 그 다음 주 또 이런 식으로 된다. <laughs> 요 5월에 유튜브 또 불렛저널 셋업 쇼츠를 만들었어요. 요거는 해야 할 일을 여기 적어놨어요. 해빗트래커. 이제 좀 정신이 돌아와가지고 잠을 좀 더 많이, 요때 약간 미쳤었는데 잠을 좀 더 많이 자는 걸 볼 수 있죠. 이게 좀 일정하게 자야지 저는 컨디션 유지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운동도 조금 요때는 열심히 했는데 뭐 5월 말에는 또 망했다. 청소 좀 열심히 한 것 같고 돼 있고, 5월 첫째 주 오렌지색에 미쳐 있었어요. 요거 좀 잘 그렸지 않나요? 여기 요 원래 책 요거에서 보고 그린 건데 그리면서 좀 망했다 싶었는데 요것도 색깔로 버무리니까 뭐 그럴싸해졌다. 저의 모토는 뭐든지 버무리면 그럴싸해진다. 약간 이런 <laughs> 거거든요. 요 조주토끼 영상을 찍어놨는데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모르겠어요. 올라간다면 아마 제가 와인을 한 잔 또 마시고 촬영한 것이 아닐까. 목소리를 입힌 녹음을 해야 되는데 너무 어색해가지고. 근데 이 책이 너무 좋았어요. 진짜 좋아서 추천하고 싶거든요. 추천드립니다. 띵. 5월달 계속해서 오렌지 테마로 가고 있죠. 이 책도 진짜 좋아요. 사랑한다고 말할 용기. 이 책이 진짜 좋은데 저의 마음에 들었던 문구는 여기. 다시 태어나고 싶지 않아. 난 이미 내가 살고 싶은 대로 살았어. 이 부분도 너무 좋고, 그다음 이거 일단 해요. 그러고 망하면 다른 걸 하면 되니까요. 너무 좋고, 황선우 작가님이 일단 너무 좋아. 사랑합니다. 작가님 사랑합니다. 사랑한다고 말할 용기 이 책도 너무 추천이고, 여자 둘이 살고 있습니다도 진짜 추천드립니다. 아직 조금 덜 읽었어요. 그래서 여기는 느낀 점을 나중에 쓰려고 해요. 그 다음에 이제 좀 주황색에 대한 저의 집착이 떨어졌어요. 그래서 보라색으로 바뀐 걸 볼 수 있고, 요거 언박싱 영상을 찍으려다가 실패한 영상도. 언박싱을 왜 나는 항상 실패할까? 이렇게 언박싱 영상은 정보를 줘야지 사람들이 아 저런 게 있구나 하고 나도 사야지 이런 식으로 가는 메커니즘 같거든요. 근데 저런 걸 사는 것만 잘하고 정보를 다 몰라. 나도 모르는데 그냥 산 거예요. <laughs> 요거 시도했다가 약간 실패했다. 5초 정도만 넣어볼게요. 띵. 네, 여러분 제가 말하는 게 좀 어땠나요? 댓글에 의견 남겨주세요. 요런 게 나은지 아니면은 갬성하게 자막으로 남기는 게 더 좋은지 남겨주세요. 띵띵. 여러분의 댓글이 제 채널의 운명을 좌우합니다. <laughs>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도 부탁드리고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하세요. 안녕.